안녕하세요. 자연재생한의원 전상우 원장입니다. 오늘은 요즘같이 추운 겨울철에 발생하기 쉬운 동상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동상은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신체 조직이 낮은 온도에 오랫동안 노출이 됐을 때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피부까지만 아주 얕게 손상이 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지만 간혹 피부 아래에 있는 피하 조직, 근육, 신경, 뼈까지 손상이 돼가지고 아주 깊게 손상이 되는 그런 동상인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동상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 동상은 아무래도 낮은 온도에서 잘 발생할 수 있고요. 0도 이하에서 주로 발생하지만 바람이 너무 세거나 습도가 높아가지고 체감 온도가 낮은 경우에, 그런 경우에는 0도가 넘더라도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바람이 세게 되면 체온 손실이 빠르게 되기 때문에 또 동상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지고요. 습도가 높으면 그쪽에 손이나 발이나 이런 데 있는 수분이 얼면서 얼음이 되면서 그것 때문에 또 조직 손상이 빠르게 되는 그런 결과가 생길 수가 있고요. 또 당뇨병이나 말초혈관 질환 같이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체온이 더 빨리 떨어지게 되니까 그것 때문에 깊은 동상이 생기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동상이 생기게 된다면 응급조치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장갑이나 양말이나 옷이 젖어 있다면 그걸 빨리 벗어서 그 부분을, 그 습기를 제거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얼음이 생기면서 손상이 더 깊어질 수 있고 또 늘러붙어 가지고 잘 안 떨어지면 더 손상이 될 수 있으니까 최대한 빨리 제거를 하고 말려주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신발이나 장갑이 너무 꽉 껴서 혈액순환이 잘 안 된다고 하면 또 단시간에도 심한 동상이 걸릴 수 있으니까 이런 것도 꼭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사지를 해서 혈액순환이 되게 한다고 너무 또 세게 주무르다 보면 그것 때문에 손상이 될 수 있으니까 그것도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동상이 이미 생겨가지고 물집까지 생겼다, 그렇게 되면 물집을 최대한 벗기지 않은 상태로 그 의료기관에 방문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물집이 터지면서 건조해지면서 악화되는 경우도 있고 감염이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웬만하면 물집이 터뜨리지 않게 최대한 조심하시고 바로 병원에 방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걸 녹인다고 뜨거운 물에 담그게 되면 조직이 이미 약해져 있는 상태에서 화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살짝 미지근한 정도, 그 정도 물에 넣고 가볍게 주물러 주시는 정도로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동상은 가벼운 동상은 1도 동상부터 심한 동상은 4도 동상까지 총 4단계로 구분되는데 이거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1도 동상은 동창이라고도 하는데요. 이거는 상처가 생기는 정도는 아니고 피부가 좀 빨갛게 되거나 간지럽거나 붓거나 아프거나 이 정도로 해서 가볍게 생긴 동상이 되겠고요. 이런 것들은 따뜻하게 잘 해주고 시간이 지나면 잘 회복되게 됩니다. 그래서 1도 동상까지는 아주 심한 정도는 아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2도 동상은 물집이 생긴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물집이 생겼다는 것은 피부의 두 개 층 중에 위에 있는 표피가 일단 손상이 됐다. 그 아래까지 손상된 정도는 아닌 거고, 그래서 가볍게 물집이 생긴 정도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붓고 빨개지고 아프거나 가렵거나 감각이 둔하거나 이런 증상들이 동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도 물집 색깔이 검게 변하는 정도는 아닌 거고, 이것도 잘 치료하면 한 2주 정도면 잘 나을 수 있으니까 이거는 꼭 방문해서 치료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3도 동상부터는 이 물집이 생긴 부위들이 색깔이 검붉게 변하게 됩니다. 이렇게 시간이 오래 지나서 이렇게 말라서 검은 딱지 같은 게 관찰되는 경우도 있고, 이건 아주 초기 증상이어가지고 검붉게 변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피부 밑에까지 손상됐을 가능성이 아주 높다. 그래서 깊은 동상의 가능성이 높다. 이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심하면 절단까지 해야 된다라는 아주 심한 상태가 되기 때문에 꼭 빠르게 병원에 방문해서 치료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4도 동상까지 가게 되면 아까 검붉게 변했던 부위가 아주 넓게 이렇게 검게 괴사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초기부터 이렇게 까맣게 되진 않고요. 아까 앞에서 검붉게 변했던 조직들이 점점 점점 까맣게 변하고 그 범위가 이렇게 넓은 경우에, 그런 경우는 뼈까지 손상된 4도 동상일 가능성이 높다. 이런 경우는 회복이 되더라도 손가락이나 발가락이 짧아질 수 있기 때문에 치료가 아주 어려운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동상치료는 저희가 치료하는 화상이나 욕창이나 다른 절단 때문에 피부가 괴사가 된 경우보다도 더 어려운데요. 왜 어려운지는 이렇게 네 가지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초기에 어디까지 손상됐는지 정확하게 알기가 어렵습니다. 절단이 됐다고 하면 잘린 부위가 명확하고, 화상 같은 경우는 위에서부터 손상이 되니까 아주 깊은 경우가 그렇게 많진 않은데, 동상은 조직이 얼면서 진행이 됐고 초반에는 그 정체가 잘 드러나지 않으니까 어디까지 손상됐는지 알기가 어렵고요. 그리고 화상은 인대나 뼈까지 손상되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근데 동상은 그렇게 깊게 손상되는 경우가 꽤 많이 있다. 예, 그래서 치료가 그만큼 어려워지게 되고요. 그리고 손이 시리고 통증이 있고 가렵거나 감각이 둔하거나 이런 증상들이 다 낫고 나서도 1, 2년 이상 지속되기도 한다. 그래서 추워지면 또 다시 증상이 재발되고 이런 경우들이 있으니까 치료가 굉장히 어렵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혈관이 손상되고 피가 굳으면서 그게 몸을 돌아다니면서 다른 곳을 막아서 혈전 때문에 다른 질병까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동상은 초기부터 잘 치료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한의원에서 치료했던 3도, 4도 이렇게 심한 동상 치료 사례 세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 사진을 보면서 하나씩 어떻게 치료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분은 겨울에 그 야간에 추운 날 등산을 하고 나서 이렇게 물집이 생기고 검붉게 변하는 이렇게 심한 동상을 입고 저희 한의원에 동상을 입은 그 다음날 바로 오게 됐는데요. 왜냐하면 병원에 가서 아, 이거는 손가락을 절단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검색을 해보고 저희 한의원에 빠르게 이제 와서 치료받았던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물집이 이렇게 잡혀 있고 색깔도 어둡게 변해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서 아, 이거는 최소 3도거나 심하면 4도까지 동상이 되겠다. 그래서 며칠 정도 치료하면서 어디까지 손상됐는지를 정확하게 확인해봐야 어디까지 회복할 수 있는지 알 수 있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치료를 시작을 했고요. 처음 내원했을 때 상태는 이렇게 됐었고, 한 이틀 정도가 지났을 때 이렇게 봤을 때 다행히 손등 쪽에 보면 그래도 살아있는 조직들이 관찰이 되고 침을 맞았을 때 감각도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손끝 쪽은 색깔이 굉장히 좀 어두운 부위들이 있고, 특히 이 두 손가락은 색깔이 굉장히 어두워서 이 경우는 아주 깊게 손상이 됐을 수 있겠다. 그렇게 하면서 계속 치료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지났을 때 보면 손등 쪽은 색깔도 아주 괜찮고 진물량도 별로 없고 아주 깊게 손상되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보면 이 두 손가락들은 아주 별로 심하지 않고 여기 새끼손가락 쪽이 굉장히 거의 한 마디 전체가 색깔도 어둡고 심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 2주가 넘게 지났을 때 손등 쪽은 대부분 회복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고, 손바닥 쪽도 이 세 손가락은 많이 회복이 됐는데 두 손가락은 이렇게 피부 아래까지 손상된 그게 관찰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4주 정도 지났을 텐데요. 손톱도 중간에 손상된 손톱은 빠졌고 뿌리가 살아있어서 다시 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두 손가락, 세 손가락은 거의 괜찮고 여기도 많이 좋아졌는데 여기는 아직도 피부 아래 조직들이 드러나 있는 상태고 그래도 새살은 자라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한 달 반 정도 지났을 때 위쪽은 거의 다 회복이 됐고 네 손가락은 다 회복이 됐는데 여기는 끝에 손상된 뼈가 분리돼 가지고 배출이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달이 넘게 지났을 텐데요. 나머지 손가락은 거의 다 회복이 됐는데 여기는 다시 물집이 생기면서 살짝 벗겨진 부분이 있고, 그래서 이거는 다시 덮이면 되니까 아주 심한 상태는 아닌데 여기는 뼈 조각들이 계속 보여서 여기는 뼈 조각을 제거하고 봉합 수술을 해서 마무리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초기부터 빨리 와서 치료를 받았기 때문에 4도 동상까지 진행이 되진 않고 3도 동상으로 깊게 손상이 된 부분들이 있었지만 대부분 다 회복이 돼서 손가락 길이가 짧아지는 정도까지는 아니었다. 예, 이런 경우가 있었고요. 또 이제 다른 환자의 경우는 이 환자분은 노르웨이에서 트레킹을 하다가 이렇게 깊은 동상을 입었는데 세 발가락 끝이 이렇게 검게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보시면 여기는 거의 끝마디 거의 전체가 까맣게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여기는 끝마디 한 절반 정도가 까맣게 보이고 여기는 끝에만 살짝 까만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뼈까지 손상된 경우는 거의 없는데 이 두 경우는 뼈가 일부가 손상이 됐을 수 있어서 마찬가지로 치료하면서 뼈가 어디까지 손상됐는지 지켜봐야 되겠다. 그래서 뼈는 재생이 안 되기 때문에 뼈가 손상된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은 잘라내고 나머지까지는 회복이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한 일주일 가까이 지났을 때 상태를, 괴사된 조직을 제거하고 상태를 봤을 때 여기까지는 상태가 괜찮고 끝부분이 이렇게 까맣게 보이고 딱딱하게 뼈가 만져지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 뼈 끝부분이 손상이 됐다, 괴사가 됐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괴사된 뼈는 회복되지 않으니까 이 부분은 제거를 해야 되고 나머지는 살이 자라나서 덮일 수 있게 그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도 뼈가 일부가 보였지만 살이 자라나서 덮일 수 있는 그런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2주 정도가 지났을 때 살아있던 조직 부분들은 살이 자라나서 잘 이렇게 피부도 일부 덮이고 있고요. 뼈가 손상된 부분은 회복되지 않고 계속 까만 상태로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4주 정도 지났을 때 살이 많이 자라났고요. 뼈가 괴사된 부분들은 계속 그냥 괴사된 상태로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여기도 끝부분이 뼈가 살짝 드러나서 괴사된 부분이 있지만 나머지는 살이 자라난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달 정도 됐을 때 괴사된 뼈 끝부분을 살짝 잘라내는 수술을 정형외과 의뢰해서 했고, 나머지 살을 당겨서 피부가 아직 덜 덮인 부분을 회복시키는 식으로 치료를 하면서 마무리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총 한 달 반 정도 지났을 때 나머지 살아있는 부분들은 거의 다 회복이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최종적으로는 살짝 짧아지긴 했지만 나머지 살아있는 뼈까지는 살이 자라나서 덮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뼈가 손상이 됐다고 하면 그만큼은 짧아질 수 있다. 그래도 더 추가적으로 잘라내지는 않고 남은 살아있는 뼈까지는 살이 자라나서 덮일 수 있다. 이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경우는 이분은 추운 겨울날 장갑을 끼고 일을 하다가 장갑이 쪼여지기도 했고, 또 원래 당뇨가 있어서 혈액순환이 잘 안 되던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동상을 입고 2주 정도 지나서 이렇게 손가락을 다 한마디씩은 절단을 해야 될 것 같다 해서 저희 한의원에 와서 치료를 시작했고요. 이렇게 사진을 보시면 알겠지만 한 마디 전체가 괴사된 건 아니고 마디 한 절반 정도씩 손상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뼈가 손상이 됐다고 하면 그 부분까지는 회복이 어렵고 남아있는 데까지는 살이 자라나서 덮일 수 있다. 그걸 말씀드리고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치료를 한 지 한 2주 정도 지났을 때 보면 끝부분에 이렇게 괴사된 걸 볼 수 있고, 여기는 그래도 살아있는 살들이 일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여기도 끝부분은 좀 괴사가 됐지만 나머지는 살들이 자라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달 가까이 지났을 때 살이 이렇게 볼록볼록볼록 자라면서 덮이고 있고, 여기는 죽어있는 뼈가 분리가 되면서 일부가 배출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살들이 좀 자라나서 덮이고 있는 상태가 되겠고요. 네, 2달 정도 지났을 때 그래도 살짝 좀 짧아지긴 했지만 살이 자라나서 덮이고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뼈 끝부분 살짝 좀 떨어지고 나머지는 잘 덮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3달 정도 지났을 때 그래도 이렇게 살들이 자라면서 좀 조금씩 둥글게 되면서 마무리가 되고 있고, 최종적으로 마무리가 됐을 때는 이렇게 새끼손가락은 약 한 20% 정도가 좀 짧아진 상태가 되겠고요. 여기는 한 30% 정도 좀 짧아진 상태로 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동상은 뼈까지 손상이 되면 손가락 길이가 짧아질 수밖에 없게 되는데요. 그래도 처음에 동상을 입어서 손상된 것보다 더 추가적으로 더 많이 자르지 않고 최대한 살을 더 자라나게 해서 좀 더 길어지게 해서 회복을 할 수가 있으니까, 중증 동상을 입어서 절단 소견을 듣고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저희 한의원에 문의를 주시면 어디까지 회복이 가능한지 설명드리고 잘 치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